네, 모란 향도 좋고 보고 있으면 아주 마음이 평안해지죠. 네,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모란 꽃이 뭐 꽃 중에서 가장 뭐 아름답고 향도 은은한 그런 어, 꽃이라고 그러는데 맞는 말 같습니다. 네, 저도 사실 꽃 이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, 뭐 길러다 보면 저절로 이름을 알게 되는데 어, 모란이 작약에 들어가죠. 그리고 이런 어, 뭐 야생화 같은 것도 이것도 향이 나더라고요. 가까이 가서 이렇게 맡아보면은 대부분 꽃이 뭐 향이 나죠. 뭐 아이리시 쪽도 그렇고 뭐 이런 색깔이 다양하게 있는데 노란색 그리고 뭐 하얀색도 있고 조금 이제 진한 뭐 보라색 같은 것도 있고 어, 캐나다 쪽에서 이제 요 허니서클이라는 그런 꽃이 어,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주변에 Honeysuckle 그래가지고 어, 이 벌들이 상당히 좋아하죠. 그리고 이 주변에 있으면 냄새가 은은하게 달짝지근한 냄새가 이렇게 납니다. 어떤 분들은 이제 이걸 벌들이 많이 온다고 또 베어버리는 분도 있는데 어, 저는 이제 저절로 자라난 거 이걸 베질 않고 그냥 가지고 있죠.